빨리 와! 싫어요?
디스코드 해주세요. 디스코드 해주세요. 디스코드 해줘요. 디스코드 해주세요. 디스코드 할 사람 <laughs> 들어와요. <laughs> 들어오세요. 저 조용히 할게요, 게임. 저 게임 조용히 할게요. 저 아까 혼자서 시끄럽게 한 거예요, 그냥. 저 이제 형이랑 같이 하면 좋아요. 아무도 못하죠, 그냥. <laughs>
템 좀 사라, 뭐하냐?
아, 조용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용히 하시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으이?
안녕하세요. 아, 조용히 할게요. 이제 혁경, 혁경, 혁경이랑 하니까 조용히 하죠.
안녕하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너 원래, 아, 아니다.
나 원래라고? 월드 레전드긴 하지. <laughs> 아, 피파 하고 싶네, 갑자기. 아, 하지마, 그런 말.
씨, 뭐지? 아, 저, 리시나 해라.
아니, 손분류를 왜 하는 거야?
리시나 해.
어, 이해가 안 되죠?
아이, 카정당하죠? 정글 감수성 부족하죠?
못 먹는 감이야. 근데 나 리시하면 안 돼, 근데 진짜.
아, 알았어, 하지마.
리시를 블루 바꿨네. 블루를 리시 바꾸겠네.
플리시베시. 뭐라고 쭝얼쭝얼 대는 거지? 집중할 수가 없네.
야, 십삼. 죄송해요. 테를 못 탔어요. Hey! Excuse me! 오빠!
민석아.
살려줘. 오!
아, 뭐야, 옷이 없네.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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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아. 민석아?
안 죽죠.
안 좋죠.
민석이는 바보가 아니에요.
민석이랑 이런 거 쉽거든요.
어? 제짱이요. This is 부제짱. 하지만 케리아 죽어도 죽어도 쓴 탑.
하지만 표식. 이야, 이걸 이기네.
Triple kill. 찌를 삼 코 뜨면 뭐랑 떠야 돼?
아, 좀 가라고. 아.
자기가 왜 먹어? 자기야.
뭐지? 어? 어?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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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아, 선 넘네. 아.
형, 형, 형.
어, 야, 야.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어,
표식 오.
야, 어.
오, 이거!
아, 그, 악민석, 아, 아,
I'm, I'm 창현. I'm 창현. 저는 창현이라고 합니다. 앞대신?
민석, 음파, 이머리, 음파, 리긴 좋네요.
어. 아무도 더 죽어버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죽어도 죽어도 세버린 탑솔로.
야, 뭐야, 이, 이 야수야, 이 닌자야, 이게.
부셔버려, 부셔버려.
아, 혼자 소림,
야, 아무도 더 죽어버리죠. 부셔.
야, 혼자 소림 영화 찍는데, 이거? 아무도 못, 응?
아,
안 아파? 아, 교머리? 안 아파? 껍데기?
아, 죽어버리자. 아!
캐리?
거리.
커리?